짤하. 안녕하세요. 2년 넘게 운영한 본진이 터지고 나서 다시 시작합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길 가던 여고생에게 운전 중에 여고생 둘이 지나가도록 양보를 했는데요. 지나가면서 하트를 해주네요. 까와이. 부케 던지기. 신부가 부케를 던지는데 실수로 위에 조명을 깨트립니다. 무안하지 않게 재빨리 친구가 부케를 주워두네요. 남자들 미치게 하는 짤. 여기 빨간색 BMW가 한 대 있는데요. 갑자기 변신을 시작합니다. 그것도 모자라 트랜스포머처럼 일어나기까지 하는데요. 대박이네요. 조현 커플요가 레전드. 요가복 입은 조현도 좋은데 심지어 커플 요가라니. 움직이는 원본짤과 추가짤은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대륙의 여자 버스기사. 내가 좀 잘못 봤나? 지금 라면 먹고 있는 거 맞죠?